지자체 선거를 없애고 지자체 단체장은 내부 승진을 통해 대통령이 임명하는 방식을 채택하는 것이다. 지방의회의 의원도 선거가 아니라 추천 등의 방식으로 선임하고 지방의회 설치 초기처럼 무보수 명예직으로 하며 선거에 들어가는 막대한 비용과 의원 보수를 절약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향단티비의 라니입니다. 오늘은 베스트셀러인 난세의영웅 허경영을 아십니까? 지방자치제 유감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오천만 국민이 꼭 읽어야 할 필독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지방자치제 유감. 나는 일찌감치 지방자치제를 없애야 한다고 강조해왔다. 지방자치 선거를 치르는 데에만 엄청난 국가 예산이 들어갈 뿐만 아니라 지방자치단체의 의회의원, 교육원 등의 인건비도 무시하지 못한다. 지방자치제가 없으면 들어갈 필요가 없는 국가 예산이다. 그리고 지자체들의 지역개발 명분의 국가 예산 확보 경쟁은 도를 넘어서고 있다. 지자체들이 국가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 애써 신규 사업을 발굴하고 예산 확보 전략을 세우기까지 하고 있는데 이것은 도저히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다. 국민은 자신들이 사는 지역에 박물관이나 공원이 생기고 시청이나 군청이 멋지게 신축되고 집 가까이 전철역이 생긴 것에 만족하여 국회의원이나 단체장들이 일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근시안적 시각이다. 국가가 예산 집행을 함에 있어 우선시하여야 할 것은 멋진 박물관이나 대궐 같은 관청을 짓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생활을 안정시키는 것이다. 그 돈들을 절약하여 국민에게 골고루 돌려주면 서민의 생활 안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다. 생계 걱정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서민들의 가슴을 펴줄 수 있고 빚에 허덕이는 사람의 고통을 덜어줄 수 있다. 소비가 활발해져 기업이 좋아지고 나라 경제가 잘 돌아가는 동력이 되게 할 수도 있다. 지금처럼 국민의 자살률이 오이시디 국가 중 최고로 높고 가계부채율이 상위권을 맴돌며 반대로 출산율은 꼴찌인 나라에서 신규 사업을 일부러 발굴해서까지 지역 개발에 국가 예산을 털어넣는 것은 예산 낭비를 넘어 도의적으로 절대로 해서는 안 될 일이다. 박물관 같은 것은 국민의 생활 안정이 이루어진 다음에 해도 전혀 늦지 않다. 그리고 지금으로서는 이미 이루어진 공사의 사업만으로도 그 이상 지역 단장과 개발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다.
지방자치제가 유감인 또 하나의 이유로는 우리나라는 국토 전체가 미국의 한 개 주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점이다. 하나의 정부만으로도 이 좁은 땅을 다스리지 못할 이유가 없다. 지역의 균형 발전이라는 명분으로 지방자치제의 당위성을 주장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 지방자치제의 시행을 통해 지역의 균형 발전을 이룬다는 것도 그야말로 명분에 지나지 않으며 오히려 지역 간의 지나친 경쟁으로 국고 낭비와 지역의 이기주의만 키울 수 있다. 지방자치단체의 지역 이기주의가 국가적으로 낭패를 가져온 것은 한두 번이 아니다. 국토 어딘가에 꼭 설치해야 할 시설이지만 그것이 혐오시설로 비치는 경우 그 어떠한 지자체도 설치를 불허하여 중앙정부를 곤경에 처하게 하고 중앙정부와 대립하는 일까지 발생하고 있는 것은 모두가 잘 아는 일이다. 그러나 이 시점에서 나는 이미 자리를 잡은 지방자치제도를 없애지는 않고 예산 낭비 부분만 개선하는 방향으로 지자체 문제를 해결해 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한다. 지자체 선거를 없애고 지자체 단체장은 내부 승진을 통해 대통령이 임명하는 방식을 채택하는 것이다. 지방의회의 의원도 선거가 아니라 추천 등의 방식으로 선임하고 지방의회 설치 초기처럼 무보수 명예직으로 하며 선거에 들어가는 막대한 비용과 의원 보수를 절약할 수 있다. 그리고 지자체 단체장이 중앙임명제가 되며 지역 국회의원을 통해 경제적으로 예산을 가져가 무분별한 개발을 일삼는 등의 지자체의 지역 이기주의를 어느 정도 통제할 수가 있어 불필요한 예산 집행을 막고 국토의 균형 있는 발전을 도모할 수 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향단TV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 책을 아직까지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은 제가 댓글창에 링크를 걸어놓을 테니 거기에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라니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